안녕하세요, 창성난원입니다. 어제하고 그제는 음, 비가 와서 집에서 좀 쉬었어요. 그리고 그때 좀 무릎 다친 데가 안 좋아 가지고 산행에 무리일까 싶어서 충분히 휴식 취했고요. 오늘 쌍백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비가 제법 많이 내린 것 같아요. 충분히 지금 젖어 있고요. 어, 오늘은 포인트만 어, 잠깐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비가 왔기 때문에 아마 오는 돌아오는 주에는 뭔가 좀 좋은 친구들을 만날 것 같아요. 어, 밭자리 위주로 오늘 탐란하면서 산행 음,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산지 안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산지에서는 제가 빈손으로 내려왔고요. 어, 지금 쌍백의 두 번째 예, 산지로 들어왔어요. 어, 올라오다가 좀 숨이 가빠와 가지고 영상도 찍을 겸 잠깐 한숨 돌립니다. 해가 안 떠서 좀 어둑어둑 하긴 한데요. 그래도 비가 온 뒤라 굉장히 상쾌하네요. 시원하고 산행하기에는 딱 좋습니다. 마저 위쪽 포인트까지 올라가 가지고 탐란하고 다음 산지로 이동하도록 할게요. 아, 이쪽도 산반단엽이 나오는 밭자리인데요. 경사지에서 이렇게 비가 제법 많이 쓸렸나 봐요. 어, 생강근들이 이렇게 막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비에 쓸려 가지고. 다음 주에는 뭔가 좀 올라올 그럴 기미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경사지 거의 한 이삼십 평 정도 되니까요. 잘 한번 탐란해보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예, 두 번째 산지까지 아무 소득 없이 산행하고 지금 이제 세 번째 산지로 들어왔습니다. 음, 두 번째 산지까지는 형님하고 따로따로 산행을 했고요. 이제 이쪽 산지 보고 점심을 먹으러 갈까 해요. 면적이 꽤 넓기 때문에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점심 먹고 오후에 삼가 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산지 하나 탐란하고 빈손으로 내려갑니다. 오늘은 해가 안 떠 가지고 산중 시야가 어둑어둑해서 난초도 잘 안 보이고 하는데요. 아, 그래도 멀리 왔으니까 오늘 두 군데 포인트만 더 한번 탐란해 보고 내려가도록 할게요. 오늘 실적이 너무 저조한데요. 그리고 가는 산지마다 아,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와 계시더라고요. 오늘 비가 오고 해서 좀 더 어, 깊은 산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. 다음 산지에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마지막 산지에 들어왔는데요. 어, 생강 작업해 놓은 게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아, 다 쓸려서 이렇게 내려왔네요. 다시 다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서 서반 뜨짱 떠가지고 생강 작업 해 놓는다고 약간 경사지에 예, 너무 얕게 묻었나 봐요. 다 쓸려 내려와서 다시 작업해 놓고 어, 내려가도록 할게요. 이 친구는 봄에 채란했던 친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서로 보이는데 그때는 이제 서반 개체를 땄었거든요. 그래서, 어, 같은 밭자리라 이 친구는 채란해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나름 열심히 다닌다고 다녔는데 음, 기대만큼 성과는 못하네요. 또 내일 또 산행을 하니까 내일을 기대하면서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